라잉레그컬 하실 때 대부분 그냥 여기서 그냥 훅 올라가가지고 흠 그냥 하잖아요. 그죠? 뭐 무릎을 위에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 내리시는 분들도 있고 반 걸쳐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 무릎의 위치는 어디다가 두셔야 되냐면, 우리가 라잉레그컬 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이 축이 있죠. 여기가 축이죠. 여기에 내 무릎 위치를 대주시면 돼요. 음. 그쵸. 무릎 딱 대주시고, 자, 여기서 라잉레그컬 그냥 원래 어, 주현씨 여기 오기 전에 하던 대로 세 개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대부분 라잉레그컬 하실 때 어디가 제일 느낌이 많이 오세요? 라고 말, 물어보면은 허리요, 아니면 종아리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뒷다리 운동이잖아요. 얘를 하기 전에 골반에 있는 요 틈 있죠? 여기가 뜨지 않게 꽉 눌러주세요. Good. 그럼 엉덩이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요. 엉덩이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면서 얘가 꽉 눌러지면 다리가 쓱 뜨죠. 어. 그 상태에서 골반이 계속 여기 앞에 눌려져 있는 상태를 유지를 하고 그대로 끌어와 볼게요. 하나. 그쵸. 천천히 내리고 둘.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고 여기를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셋. 던지는 느낌으로 말고요. 넷. 그쵸. 다섯. 여섯. 여기서 배를 꽉 힘주고요. 일곱. 당기면서 몸 앞으로 살짝 당기고, 그쵸. 아홉. 열. 이렇게 하셔야지만 뒷다리를 고립을 시켜서 그 근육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일반인 분들 중에서 무릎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으신 분들, 뭐 X자 다리라고 하죠. 그런 분들도 있으시고 이렇게 된 팔자 다리도 있으실 거고, 음. 근데 얘를 조금 더 이제 이 붙는 게 잘 붙는다, 떨어지지 않고 내가 수축 이완할 때 계속 얘가 이 패드에 붙어 있다라는 가정하에 얘를 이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다리를 꼬아주세요.
꽈요?
네. 다리를 이렇게 꼬아준 상태로 다시 배 꼭 누를게요. 오케이. 배 힘 빡 주고요. 몸 살짝 앞으로 당기면서 그대로 하나. 그쵸. 이 근육을 일로 보내는다고 생각하세요. 그쵸. 셋, 열 개, 넷, 다섯, 여기 꽉 누르고요. 당기면서 몸 살짝 앞으로 당길게요. 그쵸, 이렇게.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반대 발 바꿔서요. 느낌 어때요?
아, 이거 엄청 많이 와요.
<laughs> 자, 하나. 그쵸, 눌러야죠. 둘, 셋, 넷, 다섯. 여기 틈 없게. 그쵸, 일곱, 여덟, 던지지 마세요. 아홉, 오케이. 이렇게 시키면은 무조건 와요, 무조건. 왜 오냐? 대부분 그냥 막 여기서 그냥 막 다리 모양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당겨버리잖아요. 근데 무릎이 내가 이렇게 발을 꽈버리면 바깥쪽으로 무릎이 열리죠. 그죠? 그러면 대퇴이두가 더 많이 노출이 되죠. 음. 그렇게 열어놓고 하는 거예요. 쭉, 이렇게. 쭉. 쭉. 그래서 이 패드에 몸을 의지를 안 해도 돼요. 굳이 여기 이렇게 대버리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얘를 꽉 누르고 이 상태로 여기가 떨어지지 않는 걸 더 집중해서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일반인 분들 중에 어, 이게 아무리 해도 느낌 잘 안 와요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한번 꼬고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제가 오랜 잔머리를 굴린 끝에 어, 발견을 해낸 꿀팁. 어, 꿀팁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도 한번 해보시고, 최대한 중량을 낮춰서 가동 범위를 다 쓰는데 조금 더 집중을 해보려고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어, 힙을 조금 더 자극을 더 주고 싶어, 같이. 어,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하시냐면, 이 느낌을 이제 알았잖아요. 다리를 꼬고 해서 이 느낌을 알고 나서는 눌렀죠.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한 번 더 얘를 들어주는 거예요. 무릎을 그대로 쭉, 그대로 내려서 올렸다가 홀딩, 그대로 쭉. 그러면 힙까지 느낌이 좀 많이 옵니다. 뒷다리 할 때는 앉아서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재우쌤이 했던 스쿼트 영상 보시면 골반 우리 살짝 이렇게 뒤로 보내는 이 느낌을 좀 알고 하시면 좋은데, 안 보신 분들은 그 영상 한번 보고 이제 다시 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뒷다리를 타겟으로 하실 때는 다리 위치를 살짝 위로 올리고 할 건데요. 자, 다리 위치 살짝 위로 올렸죠. 자, 이 상태에서 발을 살짝 열어줄 거예요. 앞꿈치를 더 열어주세요. 음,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내가 얘를 중량을 뜨기 전에 발판을 밀면서 엉덩이를 이 뒤로 이렇게 쭉 밀어줄 거예요. 밀면 뒤로 밀리게 되죠. 이렇게 우리 아까 롤링했던 것처럼 밀고, 자, 가슴을 쓱 들어주고 무릎을 여기서 우리 스쿼트 할 때처럼 뒷다리 힘을 팡 풀어볼 거예요. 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탕탕탕탕 한번 해볼게요. 어, 그러면은 지금 뒤에 늘어나는 느낌 나죠? 네. 걔를 최대한 쭉 늘려보고, 늘려볼게요. 내리면서 쭉 늘렸어. 그쵸? 그러면 이 늘릴 때 버티세요. 자, 발목이랑 무릎 뒤에 조인트에 힘을 빼주셔야 돼요. 그대로 쭉 밀고 하나, 그치? 다시 둘, 열 개. 그쵸? 셋, 그쵸? 넷. 뒷다리가 늘어나는 느낌 그대로 받으면서 늘려주고, 그쵸? 다섯 개. 자, 근데 이거 할 때 이제 중요한 거는 스쿼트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요렇게 발을 놨잖아요. 그러면 이 두 번째 발가락 나가는 방향으로 내 무릎의 위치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음.
약간 더 열려줘요.
그쵸? 항상 요렇게 열려있게. 내가 요렇게 가는데 대부분 무릎이 이렇게 모이거나 벌어지거나 어, 이렇게 되지 않게 항상 두 번째 발가락. 그리고 내가 어? 근데 내가 이 발 놓는 위치를 잘 모르겠어. 이 넓이나 어, 이런 걸 잘 모르겠으면 우리가 봉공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어요. 이렇게 무릎을 바깥쪽으로 돌릴 때 나오는 요 근육이 있어요. 요 뼈같이 느껴지는 근육이 있거든요. 뽁 나오는 거. 봉공근. 쑥. 여기 딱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면은 우리 그 트위스트 춤출 때 앞꿈치로 이렇게 딱 해서 무릎 바깥쪽으로 돌리면 여기 폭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을 거예요. 그 근육을 딱 나오게 <laughs> 위에 딱 다리 올려놓고 봉공근이 딱 나오게끔 딱 들어갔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무릎을 열면 이 봉공근에 하는 역할이 이렇게 다리를 돌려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다리를 올려. 올려서 내 봉공근을 쓱 열어요. 무릎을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 발가락이랑 같은 방향으로 나가게. 그럼 봉공근에 딱 힘이 딱 들어가게 편한 자세가 있어요. 그 스탠스로 딱 맞춰서 서, 딱 다리를 올려주시고 됐어. 그러면 얘를 내가 지그시 밀면, 얘를 이렇게 뜨기 전에 지그시 밀어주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밀리거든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완전 여기다가 장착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엉덩이 뒤로 딱 다시 넣고, 그 다음에 무릎 살짝 힘 빼줘요. 발목에 힘 빼고 배만 딱 힘 주고. 그럼 딱 자세 완료. 늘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얘를 여기 붙여주는 느낌으로. 그쵸? 그래서 한 이십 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할 수 있는 무게로 컨트롤 하시다가 어, 이제는 이 가동 범위도 많이 나오고 개수도 어, 수월해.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중량을 조금 조금씩 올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가동 범위가 또 짧아지면 절대 안 돼요. 아셨죠? 중량의 욕심을 좀 많이 버리세요. 처음에는. 아셨죠? 이제 스쿼트 한번 해볼게요.